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미니쿠퍼. 오늘은 어, 그 미니에 적용되는 시트 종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시트들을 일일이 찾아보시면 아마 인터넷에서는 잘 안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실물로 가까이서 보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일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시트는 어, 미니 인조가죽 시트라고 저희 옵션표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검정색으로 원톤 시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기본적으로 스포츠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코너링 시에 몸 쏠림을 방지해주고, 일단 인조가죽 시트라는 게 조금 어감상 뭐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관리하시거나 관리의 용이성이나 아니면은 뭐 오염이나 이런 거에 조금 강한 면모를 보이기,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오래 운행하는 물건인 차량의 특성상 제일 관리하시기는 좋은 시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 저희가 조금 있다가 이제 중간 등급인 S의 브라운 시트도 보여드리긴 할 건데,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 시트는 미니 유얼스 천연 가죽 시트라고 하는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원톤인 건 똑같지만은 여기 헤드레스트 부분에 유니언잭 모양이라거나 아니면은 측면에 미니 유얼스 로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세로 줄이 들어가 있어서 착좌감을 조금 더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천연 가죽 시트입니다. 실제로 앉아보시거나 만져보, 만져보시면은 좀 촉감 자체가 일반 시트들이랑은 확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제이씨더블유는 직접 오셔서 한번 앉아보시고 만져보시고 그거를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어, 이제 저희가 클럽맨 컨트리맨 경우는 이런 미니 유얼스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 있는데, 해치 모델들 이제 뭐 쓰리도어 그리고 컨버터블 요런 아이들의 제이씨더블유 시트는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완전 스포티함을 살린 이제 제이씨더블유 전용 알칸타라 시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 다이나미카 시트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컨트리맨 S 등급의 브라운 시트, 몰트브라운시트를 컬러감 플러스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점장님 동의 없이 차키를 훔쳐왔습니다. 저희 지점장님이 컨트리맨 에스디? 아마 디젤일 거예요. 를 운행하고 계셔서 여기 있네요. 컨트리맨 에스디.
짜잔! 이제 미니에서 유일하게 몰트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는 차종으로는 컨트리맨 S 그리고 컨버터블 S가 유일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다이아몬드 퀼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안한 착좌감을 선보이고 있고, 컬러 또한 미니에서 레어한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사실 찾으시는 분이 정말 많으시죠. 어, 이번에 삼월에 뭐 새롭게 미니쿠퍼 전기차가 런칭을 하게 되면서 사실 이제 미니도 전기차를 만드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얘는 밖에서 보시면 딱 전기차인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휠이라던가 아니면 옐로우 포인트 컬러, 그리고 S 로고까지 기존에 빨간색으로 들어가던 부분이 모두 에너제틱 옐로우라는 이제 전기차 고유의 컬러로 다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얘들 가격은 사천구백구십만 원 풀옵션 기준인데 대구 기준으로는 보조금이 팔백구십구만 원 정도 지급이 되기 때문에 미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재구매를 하셨을 때는 천만 원 이상 이제 혜택을 보실 수 있는 이천 씨씨 기반으로 만들어졌지만 천오백 씨씨 풀옵션과 가격이 똑같은 그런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의 시트는 일반 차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서리에 내구도가 약한 부분들은 조금 이제 기스나 흠집에 강한 재질로 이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등받이 부분이나 이런 데도 이제 시트가 기존 인조 가죽 시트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만은 기존 시트와는 다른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실 오시지 않으시면 자세히 보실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사진으로는 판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이거 말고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끝, 끝. 어차피 컨버터블은 똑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laughs> 아까와 같이 이제 다이나미카 알칸타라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뭐 요런데 로고 같은 포인트들은 제이씨더블유만 딱 제이씨더블유라는 거 알 수 있게 전용 로고를 넣어놨습니다. 뭐 시트 종류는 똑같고요. 뭐 사실 오픈했을 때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으러 나와봤습니다. 오픈했는 거 한번 보시죠. 아, 컨버터블 제이씨더블유는 요거 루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루프가 일반 컨버터블은 그냥 블랙 루프로만 적용이 되는데 제이씨더블유만 유니언 잭 루프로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사실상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세요. 오늘 저희가 미니에 들어가는 기본 인조가죽 시트, 미니 유얼스 천연가죽 시트, 어, 이제 다이나미카 시트, 몰트 브라운 컬러 시트를 조금 자세하게 가까이서 보여드렸는데, 어, 난 영상을 봐도 잘 모르겠어, 사진 조금 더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하단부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뭐 이메일이든 카카오톡이든 문자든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진을 전송해 드릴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나 뭐 다른 자세하게 보고 싶은 뭐 내용이라거나 아니면 이런 거 찍어주세요 라는 게 있다고 하시면은 뭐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참고해서 다음 제작할 때 조금 뭐 그쪽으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